나는 괜히 깨가지고 그래서
뭐 이거? 이거?
응.
연결 안 하고 이걸 일단 먼저 찾아보고 내가 하자 그랬거든. 표를 보고. 그러면 그거 깰 이유가 없지.
그렇지, 이것만 하면 되니까.
그러면 깨끗하고 깔끔하고 얼마나 좋아. 저기는 여기만 딱.
아, 어쩔 수 없어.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너무 스트레스 받아갖고 이게 진짜.
그래도 뭐 그래 해보다가 우리한테 주면은 이게 또 힘든 줄도 알아 서로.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어요. 아까 고압 스틱 워낙 많이 쑤셔가지고 깨끗하죠.
어머.
이게 저 주방에서 나오는 거, 주방에서 나오는 거 지금.
네.
음, 음.
이거는 바로 여기라 여기라 볼 것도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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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도 다 아까 다.
어, 동그랗다.
요거 요거.
배관이, <laughs>
어 여기 요거도 요, 요, 요거라.
응.
어, 비닐 비닐 막아놓은 거.
배관이
아, 이것도 사장님 깨가지고 씨, 파이프를.
동그랗다.
요거는 봐, 요것도 볼 것도 없고 여기 나왔지.
우리는 하면 이제 아니까 살살살살 깨나가는데 그냥 푹 누르니까 그냥 파이프가 그냥 방구가 뽕 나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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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옛날 사람.
어. 저거 셰프도 한번 해보지, 해보면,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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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프트? 아유, 세척기로 해야지.
예? 세척기?
요 앞에 달라붙어 있네.
어, 입구에만 되구나.
자, 자 얘는 얘 큰 거, 큰 거 한번 보자고.
나오다 말았구나. 큰 거.
이야, 안에 좀 있다, 야. 저 안에 조금.
뭐야, 쟤 숨어 있어.
어우,
어우, 뭐야, 저거?
이렇게 보이네.
이야, 봐라. 이것도 우리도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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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gasps> 야, 봐. 그러니까 내 생각 봐야 된다니까.
응. 아, 우리도 봐야 돼, 그죠?
응.
봐라, 야, 아직도 있네.
이게 뭐, 아주 남아있네.
아, 뭐냐.
좀 내가 생각해도 좀 빨리 끝났다 생각했다.
파이프가 워낙 커.
와, 우리도 지금 잘했다 생각 들었는데 보니까 있네. 야, 아까 이만큼 나왔는데 또 있네.
야, 숨어 있어.
자, 요걸 한 번 더 하고.
어, 너 오늘 걸렸어, 오늘. 아유. 그, 그 배관은 뭐예요?
얘도 있네. 아, 얘, 얘도 있네.
어? 그 배관은 뭐지?
그 나중에
아까 이거, 이거 아까 얘 안 들어가서 아까 우리가 말했지.
응, 응.
얘 스프링을 한번 넣어야겠다.
어, 다 돌리고 해야겠다.
어, 얘, 얘는 나가는 건데 얘 잘 나가요.
그리고 메인.
얘는 깨끗해 지금. 봐봐.
어우, 어, 그러네.
나가는 건 깨끗하고. 어, 아무것도 없이.
응, 안에 깨끗하네.
여기, 여기는 아무
입구, 입구 보기만
어, 얘는
문제가
조금 그렇지.
깨끗하고.
없네.
안에 깨끗하네.
지금 얘 큰 거하고, 큰 거하고 얘하고 얘하고 한번 더 하자고.
응.
이 위에 것도요.
음, 얘하고 세 개.
어, 얘하고 세 개.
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확실하게 해야지.
장비빨이다. 완전 좋다.
아니, 이게 장비도 장비고
아,
기술도 기술이야.
이 꼼, 꼼, 꼼꼼하게 해야 돼요.
정성. 모든 건 정성이 들어가야 돼.
티비에 나가셔야 될 것 같아. 응?
<laughs>
티비에 나가야 돼.
아니, 저희가 성격이 조금 하다 마는 거 싫고 끝까지 가는 <laughs> 성격이라.
폐기물, 폐기물 마대는 더 없죠?
저기 저거 안 돼요?
아, 있네, 얘. 이거? 어, 이거, 이거.
그 한 통 모자르게 이제 한 통 받아놔가지고.
이거, 이거는 더 없죠?
응.
여기에 버려야 돼. 이거는 안 가져가.
안 가져가요?
음, 음.
안 가져가지. 이거 폐기물 마대가 아니잖아.
여기 물 계속 하나요?
다 뚫었어?
예, 예.
음, 음.
아직도 안 뚫었어? 아직 조금 더 뚫어야 돼.
남았어요.
밑에 거. 큰 거.
세 개.
큰 거.
밑에
어.
세 개, 관 세 개 더 뚫어야 돼요.
어. 보니까 좀 파이프 덜 뚫렸어.
바닥도 덜 뚫렸어. 바닥에 있는 거 덜 뚫렸어요?
네? 뭐 큰 거, 그, 얘 조금 막 그, 세 개만 해도
다 썼어요. 그래서 다 하고 나도 일이 너무.
그러니까 밑에 있는 거 하고 있지. 아니, 그래, 이게 왜냐면, 차단을 해고 해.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돼. 네? 조금만 더 하면 돼, 하던
붙어있는 거 봤으니까 다 털어내야죠.
덩어리가 커갖고, 물로 쏘아도 얼른 안 떨어지지.
음. 그러니까 스프링을 한번 하고 아예 하지. 알아서 하세요. 내가 뭐라고 말하면 안 되지. 마음이 그렇다는 거야.
아, 진짜 기술자시다, 근데.
맥가이버.
그니까.
못하는 게 없어요. 아니야지. 못하는 거 빼고 다, 다 하는 거지.
우리가 그 하수구 청소하는 기계를 개발해가지고 지금 또 그것도 하수구 하시는 분들 공급해주고 있어요.
아까 그거 이 철사 돌리는 거 다른 사람들은 막 이런 또 막 기계 갖고 와가지고 막 둘이서 셋이서 잡고
어, 봤어? 아니 말고 안 쓰지. 다른 사람들 그거 이 기술 없어요. 이거 똑같이 쓰긴 하는데 기계로 막 돌리지 이렇게.
아,
네, 돌리고 뭐 여기 발로 밟고 있고 막 둘 셋씩
어, 어,
아, 저희도 알아요, 그거.
와. 혼자 못 돌린대 그거.
맞아 맞아.
저희는 그거 갖고는 성격이 안 맞아가지고 아까 막 드릴로
음.
예, 진짜 서핑을 한번 하고 해야겠다.
네, 그래, 내 말했잖아. 아, 요.
좀 내가 좀, 좀, 좀 이따가 조금
음, 네네네.
어.
그 기계가 얘가 최고 좋은 것도 아니고 얘가 최고 좋은 것도 아니고 어, 다 이게 그에 맞춰 써야 되는 거지.
다 써서 그런 거죠. 골고루. 그런 거 같아요.
이걸 뭐 어느 게 좋다 이런 건 아니야.
이걸로는 아까 그 돌은 아예 깨지도 못하는 거지 이거는.
깨요, 깨, 깨긴 깨, 깨긴 깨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좀 더 빨리 그냥 깨려고 제로 그냥 하는 거고.
근데 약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거를 파시는 거예요, 그럼 저 스프링 기계를?
어, 다 팔아요. 우리, 우리는 또 이거 말고 차에 보면은 처음 보는 기계 있어요.
샤프트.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내가. 지금 세계적으로 대박 났어요.
대박 났어요?
어.
아니, 아직 안 났어요.
마, 마치 왜 그래 이 사람이 자꾸.
아이, 진짜 그냥 특허 내놓고 판매, 판매 중인 건데
떼부자 되시겠네. 돈 부자
세계적으로 없는 기계를,
우리
되시겠어.
없는 기계를.
사장님이 좀 앞질러가 항상.
아니 잘하시네요.
나는
엄청 잘하시네 보니까.
너무 막 달리는 거 난 붙잡고 좀 천천히 가라 그러고.
아니 되게 일에 대해 되게 열정적으로 하시는 게 보여.
<laughs> 아, 열, 예, 그건 있어요. 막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가고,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생각나요.
집에 못 간다 생각하고.
저렇게 일을 해주시면은 다음에도 또 생각이 난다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집을 배관을 이렇게 막혀가지고 우리 불렀잖아요. 그럼 그분이 이렇게 가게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에. 그러면 가게에 뭔 일이 생기면 또 불러주시는 거예요.
맞아.
예.
어. 이거를 어떻게 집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보려고 했다니까요? 이런 거를?
아우, 말도 안 되지.
아, 지금 상상도 안 돼, 나도 진짜.
<laughs> 엄두가 안 나는 거야. 예, 예, 예. 우리가 지금 장비 가지고 쓰면서까지 이렇게 하는데, 그, 나, 아유, 웬만하면 개인적으로는 안 되는 거야.
그래도 힘든데.
해결이 안 돼.
대단하시다, 근데. 어쩐지 이렇게 모습이나 포스가 좀 뭔가 하게 생기셨어.
<laughs> 포스.
어, 맞아요.
옛날에 우리 이런 거, 체인저 공사 이런 거, 식당 다 우리 공사해줬어요.
무슨 공사요?
인테리어.
아, 직업이 그거였었어요?
예. 처음에 한 이십 년 넘게 했다가, 이제 너무 오래 해가지고 한 가지만 한다고 하다가 하수구를 이거를 하게 된 거예요.
이게 훨씬 나은 거 아니에요?
이건 이제 조금, 이거는 조금 통쾌함이 또 있죠.
좀 힘든 일이긴 한데.
이거는 끝나고 나면 딱 뚫어, 뻥
그렇죠.
그래, 그 목, 목공 설비하고 낙타하고 전기 안 하죠, 그거.
뚫어 놓으니까. 다 했어, 다.
진짜요? 기술
예.
너무 많아서 피곤해가지고 다 그냥 안 하고 이것만 하자 그냥.
좋으시네.
처음에 이제 기술이 아깝다고 계속 했는데, 이제 계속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인건비가 세잖아.
인건비도 문제고 대기업들한테 이게 밀리는 거예요. 대기업들이 다 하잖아요, 인테리어를.
야, 아까 이것도 빨려 나왔었네.
음.
아까 그 하수구에서
뭐야?
뭐가 또 칭칭 감겼어.
이런 것도 이게 걸레가 딸려 나가네, 걸레가.
행, 행주 같은 거다.
응. 빨고 있어요.
여기다, 여기 바르면 돼?
빨고 응, 빨고.
어디, 어디?
다들 잘하셨다. 어, 배관이 저기 들어갔다. 빼, 빼내야 되겠네.
빠졌다, 빠졌다. 음, 빠졌다, 빠졌다.
예.
응.
안에.
야, 확실히 파, 파이프 간이 커놓으니까 한 번에 그걸 다 보기 전에.
똥 냄새 안 나고 하수구 냄새 난다. 어? 아니 아까 막 더러운 똥 냄새 났잖아. 지금 하수구 냄새 난다고.
어, 막, 막, 어디, 이게 나왔어, 그래?
여기서.
아, 그래, 그래.
아니 우리 아까 있을 때 똥, 똥 냄새 났는데 지금은 그냥 진짜 하수구 냄새 나.
전리는 물이 안 빠지는 모양이구나.
음,
뚫어도 맨 밑에 거에.
약간 똥 냄새.
아, 이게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다 맥혀서.
그 빠지고 있어, 그죠? 잘 빠져.
응? 응?
잘 빠진다고.
저 밑, 맨 밑에 게?
어, 이거라, 이거, 이거. 아, 요, 여기, 요거라, 이거, 이거 보이죠, 이거?
응.
요, 요, 잘 나가잖아, 지금.
응.
보이죠, 이거?
저게 허물 나가는 거야.
어, 나가는 건 잘 나가고 있어.
절로 물이 빠져나가잖아요, 지금.
지금 이제,
그러니까 얘 물이 안 차요.
이쪽에 우리가 덩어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지금 다시 깼어. 어.
야,
덩어리 있네.
요걸 씻어내야지.
저거 이제 저 깼다니까.
음.
붙어있는 거 깨는 거예요.
야, 진짜 딱딱하다. 이봐라.
어허.
아직도, 아직도 뭐, 씨.
음.
경주 석굴암 같네, 꼭.
음.
씨.
글리도 나갈 수, 물이 글리도 나갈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지금? 물이 차오르면.
아, 그걸 뭐, 이게 정화조물이 이리 와요, 지금. 정화조물이 이리 왔다가 여기서 시로 나가는 거야.
아, 그렇게 되나?
어. 얘도 오물을 다 뜯어내줘야 돼.
그럴 수도 있겠다. 응. 그러네.
안 떼주면은 얘가 언, 언제 한번 툭 떨어져 가지고 나왔잖아.
음.
하수구를 턱 막을 수 있어.
또, 또. 그래서 그래.
맞아, 맞아.
그래, 큰 덩어리는 다 제거를 해줘야 돼. 지금 한번 갈았거든. 요거 세척기로 한번 다 이렇게. 이거 봐라.
예, 씻어내야 돼.
워낙 딱, 워낙 딱딱해서
아, 저기 있네.
안 갈.
구멍이 지금
음.
네, 있어.
구멍이 왼쪽으로 한번 갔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갔다가, 야, 이제 간통했어. 이렇게 위에 좀 달라붙어 있지. 지금 세척기로 떼낼게.
네, 있어, 있어.
아직도
야,
맞아.
붙어있네. 더 갈아야겠다.
덩어리 있네.
어, 그래 갈아야지. 이제 구멍을 낸 거요.
그러니까. 어.
야, 이 간통이 말고 그거 너 처음에 그거 넣었던 거 있잖아.
여기가.
쇠사슬 그거 막 탁 하는 거. 그거 그게 안 난다.
세척기로 해야 돼.
응?
세척, 세척기로 해야 돼.
세척을 빨아내버려야겠네.
이거는 그 간통기는 좀 작은데 크잖아.
작은. 여기는 배관이 커가지고.
그리고 간, 간통기 말고 샤프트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넣어가지고
음.
안 돼.
안 돼, 소프트가.
어, 형님, 그거는 갈아내는 건데 이물질 끌어내야 되잖아.
어.
또 어차피 끌어내야 되니까 그냥 고압 세척기를 와야 된다.
이중, 어, 그걸 싹 밑에까지 있는 것까지 끌어낸다는 거야.
근데 세척기 세척기도 거의 떨어지나?
다 떨어 나오잖아요.
아, 근데
그러지?
음.
형님 덩어리가 거의 떨어져. 아까 봤지?
음.
장작 크기로 떨어지잖아. 그래서 우리 샤프트는 갈아내기 때문에 주택 같은 데는 최고로 좋은 거야, 이게. 얘기 한번 잘 들으면 두 번 안 들어도 되는데.
에이, 한 번 갖고 되나?
아니,
해봐야지.
아니,
아유, 본인은 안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그렇게 아는데 그 이걸 저거 쓰는 걸 왜?
그죠? 체험을 안 하면 모르는 거야.
음.
뭐, 이론으로 다 될 것 같으면 온 세상 다 되지 뭐.
아이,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이걸 모두 물이 일로 일, 절로 안 흘러가고 일로 빠져나오는구나.
어차피 끌 이 덩어리가 워낙 커가지고 떨어져서 안 빼내면 안 돼.
어.
싹 빼내줘야 돼. 갈아내도 빼내줘야 돼.
그렇지.
그래서 이 고압 세척기가 필요한 거고, 또 우리 샤프트가 있는데 갈아내는 거
안 빼는 거면 안 되지. 응. 맞아.
역할은 다 다르다.
큰 거는 이걸로 한번 해주는 게 좋아.
음, 네, 네.
상황에 따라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다 필요해요. 엄마, 아빠 다, 애들 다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응? 엄마만 필요해? 아빠도 필요하지?
아유, 진짜.
이제 여기를 이걸 덮어놓으면은 덮어놓고 이거 저 다음에 또 열수 개 놔둬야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 집 주방 메인 메인 자리 같은데
그죠? 마모 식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를 근데 저게 철판이라서 이 물을 쓰면은 또 철, 어?
고무판 있잖아요. 철판 덮고 고무판을 덮어요.
위에 덮어놔야 되나?
예, 예, 예.
아, 그게 낫나? 그럼 물이 안 들어가지.
좀 덜 내려가지만 또 미끄럽지도 않고 고무판이
덜 들어가지. 그러면은
아,
그러면 벽이 높아서 여기에 구석을
오늘 이거 많이 깨가지고 일 만들어놨네.
<laughs>
아니 임마 이까지 왔는데 깨야지. 이까지 아까 뚜껑이 왔는데.
아,
그럼
덮어져 있었대잖아.
이제 그러면은 요렇게만 딱 잘라내고,
그러니까 깨야지.
그 뚜껑이 그래 이만큼 왔단 말이야.
음,
어.
그래서 어차피 타일은 깨야 되니까 안 되고요.
음, 맞아요.
깨야 되니까 그렇게.
일 잘하셨어요.
응.
음,
아니면 요, 요, 요 조적 한 개 싸. 요, 요 정도에서.
아니 근데 여기 구석 있잖아. 이거 이거 조그마한 벽돌.
그, 그 조적,
그거 이렇게 뺑
어,
조적을 내가
돌아가지고 놓고
어,
얘기하잖아.
올리고
네, 네, 네.
조적을 여기서 좀 들어가서 따라 들어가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들어가서 한 뺑 돌리고 형님.
이걸 시작해. 응. 한 바퀴 이렇게 뺑 돌려놓고 채우고.
뒤, 이렇게 너무 바짝 타지 말라. 좀 들어가서 싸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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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나머지 여기는 흙을 떼면은 내 거라고 미장을 해서.
그렇게 해야 돼.
그리고 넓은 그 스텐판 같은 거 하나 되면은 크게 뭐 따로 마감 안 해도 돼.
스테판에도 고무판,
스텐, 스텐판.
아니 내가 이제 일단 내가 일단 빨리 오늘 토요일에 문을 닫으니까 그 준비를 해놔야 돼.
스텐판.
어, 오케이.
그래서
아, 네, 네.
그래.
맞아. 어, 토요일이구나.
그러면 형님 스텐판을 하고 여기서 이 사이즈로 하라고. 그냥
크게.
이 사이즈로. 이 타일 손 안 댈 거니까 이 사이즈로 하라고. 조적은 이렇게 놓고 들어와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뭐 요만큼 비워두고 그럼 미장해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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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래서 타일 높이까지 미장해버리라고.
그리고 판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
어,
그래.
그래야 그 그래서 이제 그걸 놓, 놓는다는 거야, 벽돌을.
음, 음,
어, 오케이.
어, 어, 그래.
음, 맞아. 음. 그렇지. 안, 아까 덜 떨어진 거 나오겠네.
어, 진짜 안 나온다.
냄새. 낙지부터 나오기 시작하네.
어, 냄새 많이 나네. 어, 뭐야?
계란 삶은 냄새 난다.
아니, 웬 이런 냄새가?
이게 화장실 냄새인데 계란 삶은 냄새가 굉장히 물 냄새, 물.
아,
가스.
흘리지 마.
그럼 안 돼.
이게 되게 딱딱해.
아니, 아까 그 덩어리가 안 나와.
어, 되게 딱딱해.
맞죠?
요 앞에 있네. 아,
음,
있어요?
어.
어머.
까꿍이야?
나옵니다.
나 나왔어. 나 나왔어.
어.
아까 그거 내시경으로 본 거 근데.
아, 숨을 막을라. 이게 다가 아닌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엄청 크던데.
어, 무슨 있어. 아직 덜 떨어지나 봐. 내가 그래갖고
당연히 죽기 싫은가 보다. 안에서.
내시경 줘봐, 내시경. 이게
나 보기 싫은가 봐.
죽기 싫은가 봐. 거기 붙어있고 싶은가 봐.
죽기, 죽기 싫은가 봐.
아, 부끄러워 못 나오고 있어
아,
아니, 그런, 그런가.
지금. 창피해서 못 나오는 거야 지금. 숨었어.
이게 은둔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나오기 싫어요.
아이고. 아이.
아, 속은 시원해. 이렇게 나오니까.
아.
누군가 이게 손을 잡아줘야 나올 수 있어.
손을 잡고 같이 들어가는 거야?
이제 얘가, 얘가, 얘가 이제,
나 진짜 별거 다 본다.
얘가 이제 보면서, 아이고,
어머,
대가리 크니까 내가 한번 넣어도 괜찮아.
가끔 이렇게 하다가 내시경 해먹잖아요.
어머, 진짜요?
빠이빠이 해면 내시경 몸 망가져가지고.
이것도 비싸잖아요.
예, 비싸요.
그죠?
싼 것들이 없어. 장비들이.
어디까지? 어, 어,
의사가 저 안에 보인다, 그지? 저 안에 보이네.
어머, 저기 저렇게 안 나오네.
어, 어.
아이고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야.
뭐야, 화석이야.
어머. 어,
이리 보자, 그지?
보이나? 우와. 그냥 붙어있어, 아직도. 음.